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DESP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이 서버가 시즌투를 정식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일단은 Shift F를 누르면 메뉴 화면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메뉴가 오비티 때랑 똑같이 퀄리티가 아주 좋아요. 포탈도 이렇게 있고 길드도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장비창도 이렇게 아주 퀄리티가 좋게 지유아이가 찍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정 레벨 이상을 달성을 하시면 레이드를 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낮은 확률로 레이드 장비가 드랍이 되는데 이 레이드 장비를 얻어서 세트 효과를 활성화를 시키시면 아주 강력해진다고 합니다. 저도 얻고 싶네요. 그리고 강화까지 이렇게 가능한데 강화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강화하는 방식입니다. 기존의 DESP 서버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유튜브에다가 직업을 뭘로 할지 투표를 제가 올렸거든요. 마법사가 가장 높았기 때문에 마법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법사로 전직을 했고요. 참고로 이게 이 차, 삼 차, 사 차로 전직을 하시려면 일정 레벨을 달성하시고 각 직업의 무기를 최고 강화까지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 서버에 등급이라는 게 생겼는데 여기 메뉴에서 이 rank up을 가시면 자신의 랭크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이 랭크별 혜택에 대해서는 DESP 서버 디스코드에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 서버가 구조가 정말 단순하거든요. 그냥 사냥터에 가서 사냥을 하고 사냥에서 얻은 재료를 강화석으로 바꾸고 그 강화석으로 무기를 강화를 하고 그리고 레벨업해서 스탯을 찍고 그런 아주 단순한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낮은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 서버의 장점이고요. 자, 보시면 포탈에서 던전으로 가셔서 이렇게 던전 채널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으로 가셔서 이렇게 사냥터를 선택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일정 레벨 이상을 찍으신 다음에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레벨이 오르면 슬래시 스탯으로 이렇게 스탯을 추가해줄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이런, 죽었구만. 아니 잠깐만, 이 던전에서 메뉴를 여니까 좀 다르네요. 이동, 간편 메뉴, 로비, 전리품. 오, 좋네요. 야, 이렇게 원격으로 바꿀 수가 있구나. 자, 이렇게 염소의 뿔을 열여섯 개를 모아서 일 급 강화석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 서버가 서버 전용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공지사항도 확인할 수 있고 캐릭터 가이드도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요. 야, 벨팩으로 궁극기 뭐야. 아니 이럴수가. 어이? 어이, 자리야 궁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이럴수가. 와, 진짜 멋지네요. 야, 발키리도 보면 이게 궁극기거든요. 굉장히 간지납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각종 직업들의 스킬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랭킹도 볼 수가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 조금씩 기능이 추가되고 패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사이트를 들어가시려면 슬래시 홈페이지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주소가 나옵니다. 이 주소를 들어가시면 유저 정보 검색이나 뭐 후원이라던가 랭킹, 직업 스킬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좋았어. 일단 레벨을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일정 레벨 이상 차이가 나면 경험치가 아예 들어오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은 레벨 삼십오를 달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서버는 건의사항 반영이나 업데이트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포션의 회복량을 늘리셨는데 어떤 유저분께서 포션의 그 쿨 타임을 늘리면 어떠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바로 패치를 해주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진짜 감탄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업데이트 반영과 유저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는 서버라는 거. 자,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오십 레벨 찍었습니다. 오십 레벨을 찍고 나무 모시기 던전으로 오시면 여기 오른쪽에 필드 보스의 포탈이 있습니다. 여기서 Ant Guardian을 잡을 수 있는데 이 Ant Guardian은 십오 분 주기로 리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사람들이 다 모여있죠. 나오면 바로 잡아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왔지 나왔지 나왔죠.
나왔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순삭이네. 자, 일단 이렇게 Ant Guardian을 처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필보를 잡고 슬래시 메일 확인을 입력하시면 이렇게 필드보스 처치 보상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거를 클릭해서 받아주면 이렇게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한번 뽑아볼게요. 아, 선술집 재료 랜덤 박스. 음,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자, 이제 선술집에서 선술집 무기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메뉴에서 선술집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일정 시간마다 새로 고침이 되면서 특수 무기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필요한 재료가 나옵니다. 이 개수에 맞게 재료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친밀도가 올라요. 자, 이제 이거를 계속해서 친밀도를 올려주시면 이렇게 네메시스가 획득이 되었습니다. 자, 획득한 무기는 메일함을 열어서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우클릭으로 카오스 레인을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레벨이 백칠십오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아쉽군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DESP 서버를 리뷰해봤습니다. 전체적인 스킬이나 무기, 몬스터의 모델링 퀄리티가 뛰어나고 메뉴 화면 같은 지유아이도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레이드나 필드보스 같은 지속성 있는 컨텐츠도 있기 때문에 사냥만 하는 서버가 아니라서 좋았고 선술집 컨텐츠를 통해서 다양한 무기를 획득할 수 있다는 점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컨텐츠 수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 점은 admin님께서 계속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딱히 걱정이 되진 않는군요. 아, 참고로 이 resource pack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DESP 서버 디스코드에서 직접 다운받아서 수동으로 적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유페였습니다. 치아, 오늘은 여기까지. 예바 예바 유바.